열공 벨스열공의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도 제이 회차 초졸검정고시 영어 기출문제 해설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본강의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천십칠 년 이 회차 일 번과 이 번 문제 살펴볼 텐데요. 일 번 문제도 알파벳 대문자와 소문자 연결 문제를 물어봤네요. 알파벳의 소문자 E는 대문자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예, 뒷머리, 이렇게 앞머리죠. 앞머리 길러서 이렇게 하면 비슷하죠? 네, E는 이렇게 외우시고요. G는 뒷머리 기르고 꼬리 달아서 G. 이게 좀 어려워요. 이거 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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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글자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요 상태에서는 대문자 I인지 소문자 L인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대문자 이렇게만 있는 경우에는 대문자 이게 I인지 소문자 L인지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맥락 속에서 보는 거예요. 지금 주어진 본문에서는 얘가 대문자 I예요. I. 대문자 I고 소문자 I는 아, 어린아이니까 이렇게 할까요? 소문자 I는 머리 얼굴 하나 딱 찍을 거예요. 머리 얼굴 이렇게, 예, 얼굴 하나 찍죠. 이렇게 점 하나 점. 이게 I예요. I 점 하나 있어라 해서 알았죠? 대문자 I는 소문자 I 점 하나 찍는 걸로 이렇게 보세요. 얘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U는 대문자 U나 소문자 U가 동일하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바르게 연결된 거는 얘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자주 나오죠? 예, 이 번 볼게요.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스펠링이네요. 철자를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 첫 번째는 boat고요. boat. 두 번째 book. 세 번째 banana이죠. 다 첫 스펠링이 글자가 B, B, B로 시작하네요. boat, book, banana. 배, 책, 바나나죠. 그래서 들어갈 스펠링 철자는 B입니다. B. 예, boat, book, banana. 예, 이어서 삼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의 의미, 나타내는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표지판이죠. 표지판. 자전거를 타지 말라는 표시잖아요. 먼저 동사 앞에, 동사의 원형 앞에 어, don't를 붙이게 되면 뭐뭐 하지 말아라, 뭐뭐 하지 마세요 라는 부정명령문이 됩니다. 뭐뭐 하지 말아라. 특히 이런 표지판이요. Don't eat 하게 되면 일 번 음식물 먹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고, Don't swim 수영하지 마세요. Don't ride a bike 자전거를 타지 마세요. Don't take pictures 사진을 찍지 마세요. 표지판 내용과 동일한 것은 Don't ride a bike 자전거 타지 마세요가 되겠습니다. 되셨죠? 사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대화에서 B가 생일 선물로 받고 싶은 게 뭐냐 그랬어요. 여기 칠판 먼저 볼게요. For your birthday, for your birthday 하게 되면 전치사 for는 기본적인 의미는 뭐뭇을 위하여 라는 뜻입니다. Your birthday는 당신의 생일이니까 for your birthday는 당신의 생일을 위하여가 기본 뜻입니다. 아셨죠? 전치사 for의 뜻은 기본 의미로 뭐뭇을 위하여. 여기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예. 한번 본문 볼까요? What do you want for your birthday? 그죠? 무엇을 당신은 원하나요? 당신의 생일을 위해서 되죠. 예. 생일로, 생일을 위해. 그래서 B가 답합니다. I want a doll. 나는 원한다. 하나의 인형을, doll, 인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품 한번 볼게요. 다시 칠판 보세요. Cloth는 천이에요. 천. 이 녀석의 복수형이 모여서 clothes가 되고 천 쪼가리들이 모여서 옷 하나를 만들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clothes, 옷이란 뜻입니다. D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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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Shoes 항상 복수형으로 쓰이죠. 신발. Watch 손목시계요. 됐습니까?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대화에서 B가 여름방학 동안에 한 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어요. 지문이 되게 길어서 뭔가 야, 이거 되게 어려, 어려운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겠어요. 어. What did you do during the summer vacation? 그랬습니다. 어, 칠판 먼저 보고 갈까요? During이라고 하는 이 전치사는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뜻입니다. 기간의 의미를 가진 문자 언어입니다. 기간의 의미를 갖추고 있는 문자입니다. 방학, 수업, 뭐 이런 거, 휴가 이럴 때 씁니다. During, 예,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그래서 during the summer vacation은 여름 방학 동안에 라는 뜻이 됩니다. 되셨죠? During 지금 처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치사 to, 뭐뭐 쪽으로 방향을 가리키는데 went to the beach 하게 되면 비치 쪽으로 갔다라는 동사 go의 과거형이죠. Beach는 해변, 바닷가가 되겠습니다. Went to the beach, 바닷가에 갔다. 자, 우리가 이 앞문장에서 for는 기본적인 뜻으로 뭐뭇을 위하여라고 했습니다. 됐나요? 전치사이고 전치사 뒤에 있는 ing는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절대 뭐뭐하는 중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럼 그 두 개의 지식을 합쳐볼까요? For swimming 하면 뭐 하는 것을 위해? 수영하는 것을 위해. 수영하려고가 되겠죠. 예. 본문 보시겠습니다. A와 B가 대화를 하죠. What did you do during the summer vacation? 무엇을 당신은 했나요?
여름방학 동안에. 여름방학 중에 뭐 했니? I went to the beach for swimming. 나는 갔다. 해변에 수영하는 것을 위하여. 수영하러가 됩니다. 그죠? 예. 본문의 일, 이, 삼, 사 번 중에 여름에 수영하러 해변에 있는 그림은 네, 이 번이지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오 번도 좀 어, 공부 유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육 번 문제 볼게요. 다음 대화에서 B의 필통 색깔로 적절한 것은 색깔 물어보는 거죠. 틀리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색깔 먼저 보시면 칠판 볼게요. Blue 파랑색, yellow 노란색, black 검정색, red 빨강색 됐습니다. Pencil case는 필통을 말합니다. 아, 본문 보시게요. What color is your pencil case? 무슨 색깔입니까? 의문문이니까요. 의문문이니까 이니 하고 물어봐야 되죠. 뭐는 your pencil case? 당신의 필통은 무슨 색깔이니? It's blue. 그것은 이다. 파랑색 했습니다. Blue. 예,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되시죠? 이어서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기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그랬네요. 일기를 물어보네요. 이거는 일기장이라는 거예요. 일기장에는 어, 달, 월, 연, 일 있고 뭐 어떤 데는 날씨도 쓰고 그러지 않습니까? 날씨는 없네요. 자, 칠판 보겠습니다. 예, 계속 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공부해달라고 하시는데 여기서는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자, 몇 월 달인가요? 네, 칠월, 팔월, 구월, October, 시월. 예, 지금 네 개 해놔봤습니다. 네 개. 네 개 했으니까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이 네 개 또 이 시간 또 눈여겨보시고요. 동사의 과거형 나왔습니다. Make, made. 만들다, 만들었다. 예, 별표. The cookie, cookies 복수형이고요. 요거 처음 나온 것 같습니다. Delicious 이라고 하는 형용사, 맛있는 이라는 말 앞에 so를 붙여서 그 의미를 강조합니다. So delicious 하게 되면 매우 맛있는, 매우 또는 너무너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또 make, made에 이어서 두 번째로 동사의 과거형 나와 있네요. Enjoy, enjoyed. 이렇게 ed를 붙여서 동사의 과거형을 만드는 것을 규칙 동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ed를 붙이지 않는 걸 불규칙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enjoy의 뜻은 뭐냐? 기본적으로는 뭔가 대상물을 놀이 흥미로운 것들을 즐긴다라는 뜻인데요. 음식을 즐긴다라는 말은 마음껏 먹다라는 말이고요. 예. 또 어떤 행위나 뭔가를 한다 했을 때는 또 마음껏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도 됩니다. 아무튼 재밌게 하는 행위를 enjoy라고 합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일기라고 그랬어요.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세 개는 틀리고 하나만 맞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겁니다. 자, 어, 날짜 먼저 볼게요. August ninth. 이게 팔월 구일. Today, 오늘 Mom made cookies. 엄마가 만들어 주셨다. 쿠키들을. They were so delicious. 어, 그 사람들은 이게 누굴까요? 대명사가 나오면 가장 가까운 예, 보통 명사 찾습니다. 얘가 복수니까 앞에서 복수가 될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죠. 쿠키입니다. 그래서 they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그 쿠키들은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것들은 were 였다예요. are의 과거형. 매우 맛있는. 그 쿠키들은 매우 맛있었다. My family enjoyed them. 우리 가족은 즐겼다. 그것들을, 어? 그것들이 뭐라고? 가장 가까운 복수명사 they고 they가 가리키는 것은 cookies니까 쿠키들을 맛있게 먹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본문 볼게요. 선택지 볼게요. 일 번. 엄마가 쿠키를 만든 거 맞죠? 예. 예. 친구들이 피자, 친구, 피자 말 없었고, 아빠가 샌드위치, 아빠 샌드위치 이런 말 없었고, 친구들이 샌드위치 이런 말 없었어요. 답은 칠 번이 되겠죠. 난이도가 좀 있어 보임직하죠? 예, 지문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이어서 팔 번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에서 B가 느낀 음식의 맛. 아하, 처음 나옵니다. 맛, 음식의 맛. 예, 예. 예, 칠 번 보겠습니다. For lunch. 전치사 for의 뜻이 뭐라고요? 기본 뜻이 뭐뭇을 위해. 그러니까 lunch니까 점심을 위해. 됐나요? 예. 그 다음에 eat, ate. Ate는 동사 eat의 과거형입니다. Eat, 먹다, ate, 먹었다. 그 다음에 noodle, o, o가 있으면, o가 두 개 나와 있으면 우리말의 우와 같습니다. 그리고 끝에 붙은 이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아시죠? Noodle, 국수입니다. 그 다음에 is, was가 있는데 비동사입니다. 둘 다. Is는 현재형, 이다. Was는 였다의 뜻이고요. 그러면 앞서서 봤던 것처럼 are의 과거형은 were입니다. 이다, 였다. 자, 또 하나. 좀 어렵죠, 단어가. Salt는 소금이에요. 소금. 여기다가 y를 붙이면 salty 그리고 짠이라는 뜻이 됩니다. 형용사. 짠, 아우 짠 이런 말이 됩니다. 자, 그대로 본문 보겠습니다. A번요. What did you have for lunch? 무엇을 당신은, 자, have는 갖다가 아니고 음식이니까 먹다예요. 드셨나요? 점심을 위해. 점심으로 무엇을 드셨나요? 라는 뜻이고요. I ate noodles. 나는 먹었다. 국수들을. It was salty. 그것은 였다. 짠. 아, 국수가 짠맛이 났대요. 되셨죠? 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에서 티비가 있는 장소로 알맞은 것은 그랬네요. 티비가 집안에 어디에 있는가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도 어, 이천십칠 년도 이 회차 좀 만만치 않네요. 구 번에 혹시 문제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별표 쳐놓으세요. 세 개 정도. 답을 맞추는 게 지금 그것도 중요한데 이거 아는 것도 중요해요. 중학교 일 학년 필수 과정이고요. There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면 there is, there are 정도 있잖아요. 이때 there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얘만 있다로 해석합니다. 이것의 의문문은 is there blah blah 하고 물음표 딱 붙이는데 이때도 there는 해석하지 않고요. Is만 있니 하고 해석합니다. 이거 지금 여러분 지금 반복해서 들으셔도 됩니다. There is의 부정문은 there is not blah blah이고 there는 해석하지 않고 isn't만 없다로 해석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예, 세 번, 네 번 들으시고 필기하시고 외우세요. 그냥 기계적으로 외우셔도 돼요. There is, there are는 있다. There is not, there are not은 없다. 아셨죠? 예. 그 다음에 집안의 구조 좀 볼게요. In the bedroom, 침실 안에, 안에. In the living room, 거실 안에. In the bathroom, 욕조 안에. In the kitchen, 부엌에 한 뜻이 되겠습니다. 볼게요. 구 번이요. A번 볼게요. Is there a 티비 in the bedroom? 했네요. Is there 어떻게 하라고요? There 해석하지 않는다고요. 그죠? 있나요? 한 티비가, 얘가 주어예요. 침실 안에는, 그죠? 침실에 티비 수상기 한 대가 있습니까? No, there isn't. 아니요, there isn't. 얘 해석하지 않고 얘만요. 아니요, 없습니다. The 티비 is in the living room. 티비는 있답니다. 거실 안에요. 아, 티비는 어디 있어요? 거실에 있죠. 네. 자, 구 번 어려워요. 문법적으로 또는 어휘적으로 어려우니까 별표 치시고요. 왜 구 번에 시간을 드렸냐면 중졸 고졸로 계속 이어지니까요. 이 지식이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 십 번 보겠습니다. 주간 날씨 표인데요. 어, 이 표 잘 나오죠? 예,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했는데 칠판 먼저 볼게요. Rain, rainy, 비, 비가 오는, 그죠? Cloud, cloudy, 구름, 구름이 낀, 흐린, snow, snowy, 눈, 눈이 내리는 날씨인, 눈 내리는, sun, sunny, 태양, 화창한, 해가 떠 있는, 이렇게 여기 명사에다가 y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다 이 y, y, y는요, 날씨를 나타냅니다. 날씨. 자, 이제 요일하고 맞춰보면 되겠죠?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외워주십사 했습니다. 표도 월, 화, 수, 목까지밖에 없고요. 선택지도 월, 화, 수, 목요일까지만 있네요. 하나씩 맞춰보면 되는 겁니다. 예.
자, 일 번 월요일 날은 화창하네요. 근데 rainy 했잖아요. 틀렸잖아요. 쓸 수 있는 말은 sunny. 이 번 어, 구름이 있네요. Cloudy on Tuesday. 예, 맞네요. 삼 번 rain, 이거 뭐예요? 비가 오는 거죠. Rainy 해야 되는데 snowy 했으니까 틀렸고요. 그죠? 예, 목요일 날은 snowy 해야 되는데 sunny 했잖아요. 틀렸잖아요. 그죠? 예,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공부해 주세요. 예, 십일 번 오늘의 마지막 일부 시간의 마지막입니다. 사계절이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원래 봄, 여름, 가을, 겨울부터 하는데 여기는 순서대로 해놨습니다. Winter, Spring, Summer, Fall 했어요. Winter, 눈 내리는 겨울, Spring, 예, 꽃피는 봄, Summer, 무더운 여름, Fall, 낙엽이 펄펄 떨어지는 가을 되겠습니다. 본문 보실게요. Do you like winter? Do you like winter? 당신은, 그죠? 좋아하나요? 뭘? 겨울을? 그죠? No, I don't like winter. 아니요. 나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겨울을. I like spring. 나는 좋아해요. 봄을. 답은 봄이네요. Spring. B가 좋아하는 계절은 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천십칠 년도 이 회차 기출문제 살펴봤는데 일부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살펴봤는데 어때요? 조금 이제 옛날 문제보다는 좀 더 길어지고 좀 어려워지고 있죠? 네, 이 부 십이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기대됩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만나겠습니다. 열공하세요. 열공!